편한 마음으로 놀자 라는 생각으로 제가 교환을 준비했고요. 어, 지난주에 배운 거 살짝 얘기하고 지나갈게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인공지능을 알아야 되는 이유라는 걸로 주제로 해서 지도, 비지도, 강화학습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네.
그래서 지도가 뭐였죠?
지도가 지도지.
지도가 지도지.
예.
지도는 가르쳐주는 거, 가르쳐주는 거.
예, 가르쳐주는
그래서 얘는 고양이야, 얘는 강아지야 하고 가르쳐주는 거. 비지도는 우리가 음식 갖고 분류했었죠.
예.
그래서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분류를 하고 여러분들이 나와서 분류한 걸 갖다가 앉아서 맞히고 이런 학습을 했었죠. 강화는 보상하고 뭐 벌점을 주고 이런 식으로 인공지능을 훈련시킨다고 했었죠. 그 다음에 이게 머신러닝의 학습 방법이라고 얘기했었죠. 자, 요 얘기까지 하고 마인드 오프닝은 뭘로 할 거냐면요. 제가 어, 최근에 읽었던 책인데 마음의 수수께끼를 풀어드립니다 라는 책을 하나 읽었어요. 근데 거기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타임머신을 타고 이십 년 전으로 되돌아갔다고 가정하고 일주일간 시간을 보낸, 보낸 후 다시 지금으로 돌아왔다. 일주일 동안 내가 이십 년 젊은 삶을 살고 돌아왔어요. 그러면은, 어, 젊음의 변화가 있을까요? 라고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있어.
자, 변화는 무리다. 아니다. 몸 상태가 조금 젊어졌을 거다. A, B.
B.
B. 다 B인가요?
네.
B. 정신만 조금 바뀐 거지
정신이 젊어졌겠지.
몸은 안 좋아지고 그냥 정신만 좀 좋아졌을 거다.
몸은 똑같은 것 같아요. 젊어, 예, 생각, 생각만 바뀌고 몸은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그, 네, 그 몸이 변하는 건 좀 무리다.
네.
그쵸? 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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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저는 B. 예, B, 저도 B.
정신이 바뀌면 몸도 따라서, 예, 따라서, 예.
다 정신이 바뀌면 몸도 바뀔 거다.
네.
아, 저도 요, 어, 그 한 육십 가지 사항을 다루고 있는데 요 부분이 눈에 띄어가지고 한번 가져왔는데 이게 실험을 했대요.
음, 음,
뭐, 그 천구백칠십구 년이니까 좀 오래됐죠. 그 레머 교수라는 사람이 이렇게 모집을 했어요. 시골에서 일주일 동안 느긋하게 지내면서 추억담을 꽃피우지 않으실래요? 근데 평균 나이 칠십오 세. 우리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칠십오 세는 정말 늙은 사람들이죠.
그렇지, 예.
지-, 지금의 칠십오 세랑은 비교가 안 되죠.
음,
그런 사람들을 모집해서 이십 년 전으로 환경을 다 만들었어요.
음,
그때 정말 그때 입던 뭐 그때 쓰던 가구 그때 환경으로 다 세팅해 놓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일주일 동안 살게 했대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은 몸도 유연해지고 손의 악력도 생기고 시력도 개선되는 효과가 나타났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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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이건 실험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마음이 젊어지니까 몸까지 정말 젊어졌는데 한계를 자기가 아, 나 내 나이가 이제 칠십인데 아, 내 나이가 곧 뭐, 어?
음,
뭐, 뭐 팔십을 바라보는데 뭐 이러면서 자기가 한계를 정하잖아요. 근데 이 한계는 마음이 정하는, 정하는 거고 마음이 그렇게 정해버리면 몸도 따라간대요.
몸이 그럼.
그래서 생각으로 우리는 한계를 깨자.
내 건강이.
네, 나이는 나이일 뿐이고, 그쵸?
나이를 기억하지 말고 잊고 살아야 돼.
맞아요.
응.
그래서 저번에 어, 그때 교장 선생님인가? 그 자기 발표할 때 그랬죠.
응.
나이를 잃, 잊은, 잊은 이른이라고 했나? 나이를 잊은 남자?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나이에 내가 나이를 하나의 제약으로 두고, 아, 한계로 두고 그거를 어, 나는 그것 때문에 못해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는 사람 없을 거예요.
<laughs> 여기는 없겠죠. 여기는 없겠죠. 자, 그래서 어, 요 내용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갖고 왔고요. 오늘은 어, 인터넷에서 관심사 그리기 게임을 해볼 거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요 큐알로 들어가가지고 큐알로 들어가면은 오토 드로우라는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오토 드로우는 뭐냐면 큐알 들어가시는 거 아시나요?
예.
사과를 그렸어요. 이렇게 동그라미처럼.
음.
그러면은 위에 사과가 떠요. 사과나 여러 가지 모양이 에이아이가 인지해서 너 이거 그리는 거야? 하고 떠요.
음, 음.
그래서 오토 드로우 하고 싶으면 여기를 쳐가지고 들어오면 하-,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이거 할 때 색깔 바꾸는 건 옆에 바꾸면 되는 거고요.
예. 옆에 그 색을 눌러놓고 그림 그림을 딱 누르면 바뀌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옆에 색을 눌러놓고 그 그림을 그리면 바뀌는 거고,
응, 예, 예. 그림 그림을 터치를 하면 바뀌어요.
그쵸. 그리고 만약에 <laughs> 날아갔어요?
아, 근데 이게 날라갔어요.
다시 들어와야 돼요?
예.
큐알 필요해요? 아, 그, 그럼 일단 우리 차근차근 해봅시다. 뭐부터 하냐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과일부터 그려봅시다. 자기가 좋아하는 과일을 그리고 한 명씩 보여주기.
요게, 요게 바꿔진 거야.
지우고 다시 다시 지우고.
오, 좋아요, 좋아요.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나의 관심사예요. 발표 한번 해주세요. 자, 다, 네, 일어서서
저는
다시 들어가야 돼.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한번 해보세요.
저는 포도를 좋아해요.
예.
그래서 포도, 여기는 복숭아, 이게 사과, 이거는 또 고추.
아, 고추도 좋아하세요?
예, 예, 고추도 좋아해요.
어, 그러구나.
어,
나는 수박이.
그래서 요거는 바나나인데 색깔을 잘못했어. <laughs> 네.
게 어렵네.
색깔하는 거 제가 좀 이따 도와드릴게요.
예,
네. 색깔하는 거는 여기 필이라는 게 있어요.
잘못했어요. 예, 예, 필.
필. 그걸 터치하고 필을 누르면 돼요. 색깔하는 거는. 네, 맞습니다. 조금 더 놀아보세요. 자, 한번 보였어요?
이게 이런 상태에서
네. 누르면은 다 지워버렸죠, 지금.
예, 예.
뭘 그리고 싶으세요?
그냥 일단 뭐 사과 그리고 보시죠.
사과를 그리고 싶어요?
예.
그러면 사과를 그리고. 저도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내가 좋아하는 과일 빨간색으로 잡아가지고 나 사과 좋아해. 요즘 사과가 맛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나는 바다를 좋아하는데 바다를 그리기가 <laughs> 애매해서 배를 그렸어요.
네. 네.
산보다는 바다를 좋아하고, 그리고 저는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갖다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봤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림으로 자기를 소개할 때 오토드로우라는 앱을 쓸 수도 있다는 거. 이거는 뭐 요즘에 다 유료화되고 있잖아요. 뭐 좀 쓸만하면 유료화돼가지고 잠깐 진입하기가 어려운데 얘는 갖고 좀 놀아보세요.
네. 네. 음, 네.
집에서도 좀 놀아보고 제가 큐알 어, 우리 그 단톡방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고 좀 놀아보시면은 집에서 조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능숙하게 좀 해갖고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수요가 있었네요. 네. 네. 네.
인공지능 키워드 퀴즈를 한번 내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처음 하신 분은 그냥 아, 요런 키워드를 우리가 배워왔었구나. 어, 아시면은 그냥 말씀들 하셔, 하셔도 돼요. 그래서 퀴즈.
차이.
이게 뭘까요?
눈사람.
아, 수고.
<laughs> 또 우리, 우리 퀴즈의 대가가 나오셨습니다. <laughs> 근데 얼굴이 바뀌었어요.
아니, 아스고까지.
<laughs> 예, 맞습니다.
아,
아수겁이에요. 그쵸? 너무 쉽죠?
아, 맞네, 맞네, 맞네.
맨날, 맨날, 맨날 우리 했던 거. 그쵸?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은 빨간색이고.
렌즈.